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2월 13일 월요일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본문은 욥기 33장 14절로 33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으십시다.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깊이 잠들 때에나 꿈에나 밤에 환상을 볼 때에 그가 사람의 귀를 여시고 경고로서 두렵게 하시나니 이는 사람이 그의 행실을 버리게 하려 하심이며 사람의 교만을 막으려 하심이라. 그는 사람의 혼을 구덩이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그 생명을 칼에 맞아 멸망하지 않게 하시느니라. 혹은 사람이 병상의 고통과 뼈가 늘 쑤심의 징계를 받나니 그의 생명은 음식을 싫어하고 그의 마음은 별미를 싫어하며 그의 살은 파리하여 보이지 아니하고 보이지 않던 뼈가 드러나서 그의 마음은 구덩이에 그의 생명은 멸하는 자에게 가까워지느니라. 만일 일천천사 가운데 하나가 그 사람의 중보자로 함께 있어서 그의 정당함을 보일진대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사 그를 건져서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라. 내가 대속물을 얻었다 하시리라. 그런즉 그의 살이 청년보다 부드러워지며 젊음을 회복하리라. 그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사 그로 말미암아 기뻐 외치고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사람에게 그의 공의를 회복시키시느니라. 그가 사람 앞에서 노래하여 이르기를 내가 범죄하여 옳은 것을 그르쳤고 쳤으나 내게 무익하였구나. 하나님이 내 영혼을 건지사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셨사니 내 생명이 빛을 보겠구나 하리라. 실로 하나님이 사람에게 이 모든 일을 제삼 행하심은 그들의 영혼을 구덩이에서 이끌어 생명의 빛을 그들에게 비추려 하심이니라. 욥이여, 내 말을 귀담아 들으라. 잠잠하라. 내가 말하리라. 만일 할 말이 있거든 대답하라. 내가 기쁜 마음으로 그대를 의롭게 하리니 그대는 말하라.
만일 없으면 내 말을 들으라. 잠잠하라. 내가 지혜로 그대를 가르치리라. 아멘. 이제 엘리후라는 젊은 친구가 와서 욥에게 1차 변론을 하는 것입니다. 먼저 엘리후는 욥이 하나님 앞에 의롭다라고 주장한 것에 대해서 욥은 의롭지 못하다고 말합니다. 네가 의롭게 여긴다고 감히 하나님과 변론할 수 있느냐라고 말을 하지요. 그러면서 욥이 하나님이 자기가 부르짖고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는데 하나님이 아무 말씀이 없으시다라는 불평에 대해서 엘리후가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또다시 말씀하신다. 아니, 계속해서 말씀하신다. 언제까지 하나님이 말씀하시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때까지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졸면서 또 영혼의 깊은 잠에 빠져 있으면 하나님이 한 번 말씀하시고 두 번 말씀하시고 계속 말씀하셔도 깨닫지 못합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에 무관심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깨달을 수가 없는 것이지요. 또한 우리가 하나님이나 하나님 말씀 아닌 다른 것에 관심을 집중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반복해서 말씀하셔도 들어도 듣지 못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깨닫지 못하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지 않으셨다고 할 때가 많습니다. 오늘 엘리후는 하나님이 침묵한다고 불평한 욥의 생각은 잘못이라고 지적합니다. 오늘 엘리후가 한 말에는 하나님이 잠잘 때에도 말씀하시고 꿈이나 환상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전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귀를 열게 하셔서 경고도 하시고 그렇게 해서 우리의 잘못된 행실, 죄악을 버리게 하시고 교만을 막으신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하나님의 뜻이라고 여기지 않을 때가 참 많습니다. 또 내가 관심이 없으면, 무관심이거나 관심이 딴 데가 있으면 하나님이 계속해도 말씀하셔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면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으셨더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우리의 관심이 다른 데 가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무관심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하나님이 예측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방법으로 꿈에, 밤에 환상에 또 경고하시고 우리에게 뜻을 알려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듣지 못하고 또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것은 그 하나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믿음, 또 그것에 대한 우리의 영적인 정도가, 영성이 없거나 부족해서 낮아서 그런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엘리후의 말을 들으면 하나님께서 다양하게 우리에게 말씀과 뜻을 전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 깨달을 수 있는 은혜, 깨달을 수 있는 지혜, 그리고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오늘 엘리후는 이 사람이 혼이 구덩이에 빠지고 칼에 맞아서 생명을 멸망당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사실 지금 욥이 당하고 겪고 있는 고통과 재난은 아주 생명을 그냥 놓아버리고 싶을 정도의 어려움이지요. 근데 욥이 당하고 있는 고난과 징계를 엘리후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징계와 고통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은총이 있다. 맞지요? 우리가 징계와 고통과 고난을 받을 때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반드시 거기에 있는 것이지요. 오늘 엘리후는 욥을 생각하면서 병상의 고통, 뼈가 쑤시는 징계의 아픔, 그래서 음식을 먹기 싫어하고 또 파리하게 마르고 너무 말라서 보이지 않던 뼈가 드러나는 그 순간에는 사람이 그 마음이 하나님을, 하늘을 향하지 않지요. 저 구덩이와 웅덩이에 들어가게 되고 그의 생명이 마치 멸망하는 자에게 가까운 것 같이 죽음에 가까이 간다라는 거지요. 하지만 그때 일천 천사 가운데 한 사람의 중보자가 있어 그가 징계당하고 고통당하는 가운데에도 그를 중보하고 변호한다면은 하나님이 그 징계와 고통 가운데에도 불쌍히 여기신다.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신다. 그 생명을 건져주신다. 그는 이유는 대속물을 얻었다라는 것이지요. 이 대속물은 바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그 중보자를 예수님으로 우리가 생각하면 되지요. 엘리후는요, 병상이나 징계의 고통이 있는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고 거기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통과 고난과 징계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하나님의 뜻을 찾으라고 욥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고통과 아픔, 징계와 심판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말씀도 없고 하나님의 뜻도 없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오늘 엘리후는 그 세 명의 욥의 친구들과는 조금 다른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세 친구들은 징계와 심판과 고통과 재난을 당하는 것이 네가 죄악을 하나님 앞에 범해서 그렇다라고 접근을 했습니다만은, 오늘 엘리후는 그런 징계와 심판의 자리에도 중보자 또 대속물로 받으시면 거기에 하나님의 긍휼이 있고 하나님의 용서가 있고 하나님의 회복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고난과 혹은 징계와 아픔 가운데 불평과 원망을 계속 쏟아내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께 대하여 소망을 가지는 그 믿음의 눈을 닫아버리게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제3 새롭게 발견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쳐버리는 것이지요. 그러면 회복도 물 건너가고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아무 소용이 없는 것 같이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찾는 자에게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중보자를 보내시고 도움자를 보내주시고 하나님이 지원하여 주실 것이다라고 엘리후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기를 사모하는 심정과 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을 고난 가운데에도 간절히 찾아야 하는 이 자세를 가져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중보자, 대속물을 통해서 징계와 심판 가운데에도 회복이 될 때에 엘리후는 그것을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 살이 청년보다 부드러워지고 또 젊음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공의를 회복시켜 주신다 라고 말합니다. 그 엘리후는 그때 그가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 이렇게 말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기도해서 그 간절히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찾아서 은혜를 베푸신 것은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그 간절한 마음을 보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이 공의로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것을 주관하는 주체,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우리가 제대로 하나님 앞에 말씀에 또 하나님이 주시는 뜻에 순종하여 반응하게 되면 고난 가운데 징계 가운데서도 결국은 회복이 된다고 엘리후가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지금 엘리후가 하고 있는 말은요, 세 친구들과는 다릅니다. 그는 고난의 이유 또 고난의 아픔을 불평하고 찾기보다 고난의 목적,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결과 열매로 주시는지를 바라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영혼을 건지시고 생명의 빛을 보게 하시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하고 노래하게 한다. 우리가 고난의 이유와 고난을 감당해내는데 초점을 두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 고난을 뛰어넘어서 고난의 뒤편에 주님이 주시는 회복과 축복을 미리 바라다 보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믿음의 자세, 믿음의 눈이 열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엘리후는 말합니다. 고난이, 고통이 징계와 심판일 수 있지만 그것을 넘어서면 그 결과는 더 큰 축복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엘리후는 욥에게 자신의 말을 귀담아 들으면서 잠잠하라고 말합니다. 할 말이 있으면 대답하는데 내 말을 경청하라고 하면서 오늘 엘리후가 말합니다. 내가 그대를 의롭게 하리라. 아니요, 엘리후는 의롭게 할 수 없어요. 그리고 내가 지혜로 너를 가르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후가 말한 두 가지 것들이 하나님의 다양한 하나님의 뜻과 말씀을 전해주시는 방식, 징계와 고난 가운데에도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다 보면서 고난의 목적, 그 하나님의 목적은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사랑하는 것이다 라는 것은 엘리후의 말이 맞아요. 근데 오늘 엘리후가 보니까요, 너는 잠잠해라. 내가 너를 의롭게 하리라. 나는 지혜로 내가 너를 가르치겠다라고 말하는 것은 또 엘리후조차도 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는 연약한 인간이고 또 부족해서 또 넘어질 수밖에 없고, 오늘 엘리후도 처음엔 겸손했어요. 연장자들을 대접하고 말을 안 하고 절제하고 있었는데 그 처음에 그의 태도와 말과 다르게 지금 건방지고 또 교만한 모습으로 욥에게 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욥이 아무 소리 안 합니다. 왜? 대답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지요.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지혜를 주고 또 가르쳐주고 새로운 도움을 줄 때에도 언제든지 겸손할 수 있는 은혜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응답받지 못했다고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원망하면서 제 생각대로 제 판단대로 살려고 했던 무지함과 부족함을 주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 의지와 생각을 내려놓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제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성령으로 말씀에 대해 민감하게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 다른 사람에게 전할 때는 언제든지 겸손하고 또 온유하게 대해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중보자 되신 예수님을 드러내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